네팔에서 이집트행 비행기표를 사는데 비즈니스가 이코노미보다 가격이 더 저렴함. 비즈니스 라운지로 입장하니 맛있는 것도 많고 보딩 타임 맞춰서 직원이 따로 불러줌. 카타르에서 비행기 환승할 때 이번에도 될까 싶어서 퍼스트 클래스 직원한테 입장권 보여줌. 맛있는 거 먹고 편하게 쉬다가 보딩함. 그렇게 카이로에서 쩝쩝박사 이장우를 만남. 지금까지 좋았는데 문제가 시작됨. 식사 후에 택시 타고 메인 관광지 피라미드 보러 가는데 갑자기 입구에서 막음. 입장 마감 시간 4시까지인데 이미 4시 반 지남. 곽튜브 눈치 보며 1차 난감해 하는데 쩝쩝박사님 피라미드 보긴 봤다고 담 넘어 본 걸로 이미 만족. 다음날 카페에서 조식 챙겨서 항구마을 출발. 도착했는데 겨울 비수기로 관광지는 공사 중 식당 전부 문 닫음. 곽튜브 2차 난감해 하는데 쩝쩝박사님 나만 믿으라고 진짜 맛있는 거 해준다고 걱정 말라고 함. 현지인이 마트 봉지 들고 있는 거 보더니 마트 찾아서 재료랑 향신료 구이. 숙소 와서 한국에서 가져온 재료랑 현지 재료랑 섞어서 퓨전 요리 맛있게 먹음. 곽튜브 넌지시 이번 여행은 정말 힘들었을 수 있는데 쩝쩝박사님 덕에 작은